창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삼십일 수요일 시편이 있는 하루 김원상 목사입니다. 아, 여러분 많이 기다렸습니까? 오늘부터 드디어 추석 명절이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수요일이니까 집으로 내려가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고, 또 어떤 분들은 명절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고, 어떤 분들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 이번 명절은 차분하게 보내기로 그렇게 정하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추석은 우리 가족과 이웃들과 함께 감사와 행복을 나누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이 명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들을 많이 많이 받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추석 명절 관계상 시편이 있는 하루는 이번 주에 수요일까지만, 오늘까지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목요일, 금요일 쉬고 주말 지나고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뵈어야겠습니다. 예, 편집 작업하고 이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는 부분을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삼십 편입니다. 시편 삼십 편 말씀 제가 먼저 읽고 제가 먼저 묵상하고 가지고 오는데요. 이 말씀 참 감사하고 좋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삼십 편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오 절 말씀 보셨어요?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삶이 저녁과 같이 울음이 있을지라도 오늘은 울면서 잠자리에 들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내일 아침에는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게 아마 십일 절에 말씀하시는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는 인생, 나의 베옷, 슬플 때 입는 옷이 베옷이지 않습니까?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내게 띠띠우셨나이다. 그랬더니 십이 절에 야, 내가 잠잠할 수가 없습니다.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백하는 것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번 명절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기쁜 날 되면 진짜 진짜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서 많이 힘드시고 어려, 어려우셔서 오늘 우리의 인생이 저녁과 같이 울음이 깃든 순간이라 할지라도 내일 아침에는 기쁨으로 웃으면서 주의 얼굴을 배옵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주일은 안타깝지만 영상으로 예배 잘 드리시고 우리 시편이 있는 하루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삼십 편 말씀과 짝해서 불러볼 찬양입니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우리 주님 어떻게 내 삶의 저녁에 깃들여 있는 이 슬픔과 눈물을 다음날 아침 기쁨과 웃음으로 바꾸시는 걸까요? 우리 이 찬양 통해서 그 주님의 은혜를 직접 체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곳에 내 맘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주를 향한 노래로, 내 소망의 노래로 바꾸신 주님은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해주시는 그 약속을 우리와 해주셨습니다. 그 주님 안에 거하시며 이 추석 연휴 기간을 보내시고, 그 주님 안에서 우리 주일날 다시 만나시고, 그 주님 안에서 우리의 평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창동교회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추석 잘 보내십시오. 안녕.